토지이야기TV.
토지이야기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경기 북부 양주시에 있는 토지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 토지, 넓고 도로 옆에 가지런히 붙은 이 토지를 소개함에 있어서 공매 토지로서 여러분께 이 토지를 소개를 해드릴까 말까 고민을 저로서는 상당히 무척 많이 했습니다. 또 이 토지, 과소토지 소개를 해드렸다가 여러분들한테 싫은 소리 또 욕먹는 건 아닐까 또 고민도 했었죠. 하지만 영상에 올려드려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간 대한민국 프로젝트에 땅 한 평이라도 가져보자는 그런 토지를 올렸지만 오늘은 단기 토지라 그래갖고 중기 장기가 아니라 단기 몇 개월 만에 협상할 수 있는 토지를 한번 올려서 재테크 수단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고 공유하기 위해서 올려드리는 겁니다. 조금 뒤에서 봤을 때 여기 도로 옆에 나란히 붙고 지대보다 높아서 이쁘죠. 이쁜 이 토지. 근데 이 넓은 토지 중에 1.8평 250만원에 나온 겁니다. 평으로 따지면 평당 138만원이에요. 와우, 높죠. 자, 그러면 이 토지가 어떤 토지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밭으로 이용 중입니다. 근데 이 토지가 지분이 있다면은 주변 인근에 이렇게 개발이 막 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여러 지분권자가 서로 합일치가 되지 않는다면 여기에 건물을 짓고 싶어도 못 짓는 거예요. 일부는 이 300평 중에 290평을 가지고 누가 10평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이 10평 지분자가 같이 건물 짓겠다라고 동의 안 해주면 못 짓는다라는 거죠. 그런 관점으로 오늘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 토지를 위성사진으로 봤을 때 양주 신도시 화천 택지개발 사업이 지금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 곳이고 바로 인근에 있는 토지입니다. 자, 그 토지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oad view로 보게 되면 인근에 또 뭐 요양센터라든지 다가구 주택이라든지 이제 막 지어지고 있고 여기 보이는 요 토지입니다. Road view로 봤을 때 인근 아파트 단지 옆에 바로 있는 토지인데요. 계획관리지역이고 개발이 아주 용이한 토지이죠.
자, road view로 직접 조금 전에 영상 사진에 보셨듯이 road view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현재 이 토지입니다. 이 현황도로가 실제 군유지, 그게 군유지로 되어 있지만 양주시이기 때문에 시유지죠. 시유지로 되어 있고 쉽게 말 도로가 아니라 지목이 구거입니다. 그래서 구거 점용 허가가 되는지는 이 큰 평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의 문제고, 우리는 과소토지 1.8평의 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 보이는 토지인데 인근을 쭉 둘러보시면 이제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공장도 들어서 있고 또 뭐 요양병원도 있고 다가구 주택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한번 보시겠어요? 어떤가요? 주변 시세가 지금 평당 160, 뭐 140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는 듯 보여집니다. 토지인데요. 평당 제곱미터당 40이니까 3제곱미터만 따져도 얼마예요? 우리는 6제곱미터가 나왔으니까 6, 4, 24, 240만원의 가치가 있다는 거고, 인근에는 제곱미터당 166만원에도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만큼 이 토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비싼 가격에라도 사시는 거겠죠. 자, 그러면 이 토지도 어떤 토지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토지는 한국자산관리공사에서 압류재산으로 나온 토지입니다. 또 공매가 처음이시거나 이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나갈 무렵에 온비드 공매 입찰이라는 영상을 한번 보시면 누구나 손쉽게 입찰에 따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잘 아시는 분들은 관리번호가 2020-02768-001번이고요. 감정가가 251만원 가량 되죠. 251만원 가량 되는데 쉽게 이게 1.8평이기 때문에 평당 138만 7천원 정도 됩니다. 자, 그리고 주소지는 경기도 양주시 덕계동 23-3번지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6제곱미터, 지목은 답 6제곱미터 되어 있죠. 이게 1.81평 정도 된다는 겁니다. 그럼 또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 중에 그 쪼매한 토지가 뭘 하려고 이런 거 왜 올려 하시지 마시고, 우리는 진짜 재테크를 한번 해보고 또 온비드 공매에 이런 물건도 있고 또 괜찮은 물건도 있으니까 작은 토지로 재테크로 한번 작은 돈으로 해보시자는 의미가 크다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경기도 양주시 덕계동 23-3번지입니다. 면적이 995제곱미터입니다. 총 면적은 301평인데요. 6제곱미터가 나왔으니까 301평 중 거의 299평은 타인 소유고 거의 1.8평이 나왔습니다. 그죠? 자, 개별 공시지가는 28만 1,000원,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바닥에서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면적은 40%입니다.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에서는 아무래도 관리지역에서는 제일 좋은 용도지역이기 때문에 뭐 공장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근생시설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다가구 주택이라든지 이런 게 모든 게 좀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 토지 등기부 등본을 보게 되면 차땡땡님과 차땡땡님이 두 번 소유를 하게 돼 있고, 그 다음에 KS건설 주식회사가 이제 공매로 나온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 여기 말소 기준 권리는 2013년 3월 6일이기 때문에 요 이후로는 모두 소멸이 되기 때문에 인수해야 될 상황은 없고, 오늘은 등기부 등본에서 왜 이 과소토지가 필요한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땡땡님이 결과적으로 301평 중에 299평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299평을 가지고 있지만 이 1.8평 때문에 건물을 짓고 싶어 갖고 개발행위를 통해 가지고 가치를 올리고 싶어도 지금 못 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순위 번호를 보게 되면 2번. 2번은 제가 여기 순위 번호 보는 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맨 끝에 등기부 등본 맨 마지막에 요약 정보를 보게 되면 이렇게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 2번, 8번. 그러면 2번인데 왜 또 8번은 들어왔을까 의문을 가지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 8번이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등기부 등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기부 등본 갑구를 보시기 전에 2번과 8번을 잘 한번 기억을 해 두십니다. 2번에는 차복땡님, 8번에도 차복땡님. 자, 그러면 각구를 보게 되면 여기 순위 번호라는 게 있습니다. 1번, 2번 되어 있죠. 다시 뒤로 돌아가 보면 여기 2번에 차복연님이 이제 소유를 했던 이력, 8번에 소유했던 이력들을 보여줍니다. 자, 보시게 되면 원래 2번, 이제 2번을 제가 잘 보라 그랬죠. 원래는 최땡땡님이 소유를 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재산 상속에 의해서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상속에, 살아 계실 때 할 때는 증여가 되겠죠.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상속으로 재산을 차땡땡님이 받으신 거예요. 2번 전체 면적을 받으셨단 말이에요.
근데 다음을 보게 되면 이제 소유권 1번 이전, 3번에 소유권 1번 이전이 나오는데 누구에게? 권땡땡님에게 1210분의 132를 매도를 합니다. 일부 지분을 매도를 했습니다. 다시 보게 되면 또 권땡땡님은 누구에게? 2004년 10월 15일 날, 그 2002년에 일부 샀는데 그거를 그대로 KS 땡땡 회사에다가 지분으로 팔아버렸는 거예요. 매각을 해버린 거죠. 근데 또 차땡땡님, 2번의 차땡땡님은 그렇게 원래 원소유주죠. 상속을 받은 원소유주는 2004년 10월경에 KS건설의 지분 일부 89제곱미터만 팔고 나머지를 놔뒀던 거예요. 그러니까 1210분의 221만 두 분이 팔았던 거죠. 자, 그리고 8번, 우리의 기억에 보면 8번 기억나죠? 8번에 보면 7번에 그간 팔았던 거를 다시 되찾아옵니다. 공유물 분할로. 차복땡땡님이 213.7, 그 두 지분 중에 공유물 분할을 해가지고 221 중에 213.7, 그러니까 1.8을 빼고 6제곱미터를 빼고 다 가지고 온 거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KS건설에 줬다가 뭔가 또 잘 안 되기 때문에 다시 찾아온 케이스인데 전체를 다 찾아왔다면 좋았지만 아쉽게도 6제곱미터 1.8평을 못 찾아오게 된 케이스예요. 그러면 이 넓고 이 가치 있고 넓은 이 토지에 실질적으로 요 작은 1.8평 때문에 쉽게 말해서 개발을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차복땡님께서 정말 가져가고 싶은 토지겠죠. 물론 공유자 우선 매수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매기 때문에 현장에 직접 가지 않고 사실은 시간 5분 10분만 투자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공유자 우선 매수가 되어 간다면은 어쩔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그렇지 않다면은 이분과 단기적으로 충분히 협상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공유 지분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어떤 특정 위치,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여기가 될 수도 있고 그런 위치를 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은 60제곱미터 이하로 법적으로 법령에 의해서 또 분할을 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일 경매까지 간다 하면은 현물 분할보다는 현재 현물 분할이라는 거는 현재의 물건으로 분할을 하라는 건데 현물 분할보다는 현금 분할로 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렇다면 차땡땡님께서 이거를 그렇게까지 가도록 놔두겠습니까? 그죠?
자, 이 토지는 어쨌든 이 넓은 토지 소유주에게 꼭 필요한 토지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협상을 한번 해보시고 재테크를 한번 해보시고 이렇게 부동산 투자의 시작을 한번 해보시겠다라는 분이 하셨으면 좋겠고, 또 처음 입찰하시는 분은 말 그대로 이런 과소토지 때문에 또 누군가하고 협상한다는 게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은 천천히 토지이야기 TV에서 공부 영상과 소개 영상을 병합해서 보시면서 스킬을 조금씩 늘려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입찰 기일은 이번 달 6월 29일 10시부터 7월 1일 5시까지입니다. 최저 입찰가는 251만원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시청자님들이 자기가 투자를 정한 원칙, 기준대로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여기서 영상을 제공을 해드린다 해서 여기에서 입찰을 하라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원칙과 기준에 맞춰 가지고 투자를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입찰하는 방법은 영상 마지막에 한 번 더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또 온비드 사이트로 이동을 하셔가지고 검색란에 2020-02768-001 검색 누르시고 입찰을 하실 분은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공유자에게 꼭 필요한 과소토지에 대해서 분석을 한번 해봤고, 또 등기부 등본을 보면서 왜 공유자가 필요로 한지도 봤습니다. 자, 오늘 소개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